기술면접 전에 알아두면 좋은 5가지 꿀팁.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조금 색다른 이야기, 제가 기술면접을 여러 번 거치면서 경험을 통해 축적한 기술면접을 보러 다니기 전에 알았으면 참 좋았을 것 같은 제 나름 5가지 꿀팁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제 채널 구독과 알람 설정, 그리고 이 영상 좋아요까지 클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원래 이 영상은 제 카메라 모습과 함께 이렇게 찍으려고 했던 것인데, 주변에 이번 주에 아마존 on-site를 가신다는 분이 계셔서 조금 앞당겨서 한번 찍어보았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께 많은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그러면 제가 클래스를 하나 준비해왔습니다. Tech Interview라는 클래스를 준비하는데 이 클래스를 한번 채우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자, 먼저 첫 번째 팁입니다. 첫 번째 팁은 요구사항을 구체화할 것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제가 받았던 문제를 하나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제가 일전에 어떤 회사 폰 인터뷰에서 받았던 문제인 걸로 기억을 해요. 어떤 문제였냐면은 영화 스크립트를 줄 건데 그 영화 스크립트에서 이름을 한번 다 추려봐라, 뽑아봐라 라는 문제를 한번 받았었어요. 그래서 문제의 그 어떤 method signature는 이렇게 되고요. Movie script 이렇게 문제를 받았었고 그게 그냥 전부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movie script는 string으로 갈 거고 너가 반환해야 될 거는 string의 리스트고 그 다음에 거기에는 그 movie script 중에 이름만 쭉쭉 뽑으면 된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뭐 그 다음에 다른 걸 뭐 할지는 너가 고민할 건 아니고 너가 짜야 되는 것은 이 함수 하나인데 그럼 어떻게 할 거냐 라고 문제를 받았습니다. 뭐 굉장히 이게 추상적이었어요. 그러니까 일단 추상적이었고, 뭐가 추상적이냐면은 예를 들면은 그러니까 이런 문제를 받았을 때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이제 줄이는 거예요. 범위를, 내가 해야 되는 일을. 그리고 그래야 그 내가 앞으로 짤 코드가 더 말이 되는 거니까요. 뭐 무턱대고 예를 들면은 여기서 이렇게만 받았는데 뭐 어떻게 해볼 수 있을까요? 뭐 정규식을 대충 넣어갖고 영어 이름을 뭐 추려내는 정규식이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그런 걸 했다고 쳐봅시다. 그런데 뭐 이름이 뭐 다양한 국어로 나올 수도 있는 것이고 모르죠. 뭐 경우의 수는 너무 많기 때문에 내가 해야 되는 일을 구체적으로 계속 줄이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어쩌면은, 그리고 제 생각엔 아마 거의 확실하게도 그것을 보고 싶어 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왜냐하면 그게 실제로 일할 때도 많이 필요하죠. 왜냐, 항상 이렇게 요구사항은 되게 넓은 범위에서 오는데 막상 추리고 추리다 보면은 해야 될 일은 굉장히 작은 경우도 많고 하다 보니 확실히 질문을 통해서 내가 해야 될 일의 범위를 확정짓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능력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이런 문제에서 해볼 수 있는 거 저희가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아까 말했지만 인풋은 영문자만 들어오나요?
뭐 이런 질문을 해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그렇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또 뭐 대문자, 소문자 구분은 해야 되나요? 뭐 이런 것도 물어볼 수 있겠죠. 그것이 해야 되냐 마냐에 따라서 이제 내 구현의 방법도 조금 달라질 수 있고 구현의 기법도 달라질 수 있고 하잖아요. 그 다음에 또 뭐 같은 이름이 다양한 형태로 표현되는 경우도 따져야 하나요? 뭐 이런 것도 생각해 볼 수도 있죠. 예를 들면은 뭐 여긴 미국이니까 미국 같은 경우에 뭐 마이클이라는 이름이 축약으로 뭐 마이크로도 쓰인다. 그러면 이 두 명은 같은 이름인가? 이런 것까지 내가 처리해 줘야 되는가? 뭐 그런 것도 생각해 볼 수 있겠고, 그 다음에 뭐 이 등장인물의 인원수가 제한적이라고 생각해도 되나요? 뭐 이런 것도 물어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저희가 얼마나 등장하는 인물의 수가 많냐 적냐에 따라서 또 구현 방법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런 문제를 받았을 때 어떤 follow-up 질문을 해보실 수 있을 것 같나요? 한 번씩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이 1번 팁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떤 문제를 주어졌을 때 많은 경우에는 그 요구사항이 아주 구체적이진 않을 거예요. 그러면은 그걸 받고 내가 할 일을 내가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는 형태로 딱 구체화하는 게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러면 1번 요구사항을 구체화할 것 여기까지 알아봤고요. 다음 두 번째 팁입니다. 두 번째 팁은 이렇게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유틸리티 메소드는 어느 정도 가정할 수 있다. 이게 또 무슨 얘기냐면요. 어떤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제가 어떤 이런 기능이 언어에서 지원되는 것 같기는 한데 근데 그게 정확히 method가 기억이 안 나요. 예를 들면은 그럴 때 이제 어느 정도는 그게 이런 method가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정확하게 기억은 못 하겠다. 근데 이거 그냥 그렇게 동작이 이렇다고 가정을 하고 써도 되겠냐라고 얘기해 볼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예로 받았던 문제를 하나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보죠. 이런 문제를 한번 받았던 적이 있습니다. 잠시만요. 이거를 string input 이렇게 받았었는데 이게 뭐 어떤 거였냐면은 예를 들면은 input이 예를 들면은 A, B였어요. 그럴 때 return은 결과는 리스트로다가 A, B, A, B, A, B, A, B 이렇게 그 대문자 소문자가 이렇게 열거된 형태의 return을 해야 되는 게 있었죠. 근데 이제 예를 들면은 이제 그 구현을 할 때 자바 같은 경우에는 character to lowercase, character C 뭐 이런 거 혹은 to lowercase 혹은 to uppercase 이런 거를 사용할 수 있을 텐데 만약에 이거를 몰랐다고 치죠. 그리고 이걸 몰랐고 예를 들면 또 아스키 코드의 그 대문자 소문자 그 뭐야 그 숫자 값의 차이를 가지고 뭐 뺄셈 덧셈 뺄셈 이렇게 해볼 수도 있긴 한데 만약에 그것도 또 기억이 안 났다고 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대문자 소문자 변환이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좀 이게 되게 당연히 있을 건데 기억이 안 났다고 쳐보죠. 그러면 이제 그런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이거를 backtracking으로 풀면 될 것 같은데 캐릭터 대소문자 변환은 언어에서 지원이 되는 걸로 알고 있다. 그런데 정확히 기억은 안 난다. 가정해도 그런 게 있다고 가정해도 될까? 이렇게 물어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론 뭐 아주 그 문제의 핵심을 가정할 수 있냐라고 물어보면 안 되죠. 예를 들면은 뭐 정수 배열을 정렬해라 그런데 뭐 자바에 아마 collection sort가 있을 텐데 그걸로 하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물어볼 수는 없겠죠. 그게 그냥 그걸 하라고 했는데 그거를 그냥 그대로 갖다 쓸게, 이건 말이 안 되니까. 그런데 내가 지금 잘 기억이 안 나는 게 그게 되게 부수적인 것 같고 그 다음에 그게 분명히 언어에서 지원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내가 기억은 안 나요. 그러면은 이제 면접관한테 한번 물어볼 수 있다는 얘기죠. 내가 정확히 기억은 안 나지만 이런 게 있는 것 같으니까 이렇게 있다고 가정해도 되겠냐? 그리고 그걸 갖다 써도 되겠냐? 내 코딩 인터뷰에서. 그러면 많은 경우는 사실 괜찮다고 해주더라고요. 그게 아무래도 면접을 통해서 보고 싶은 거는 그 사람이 코드를 짤 능력이 있는가지, 그리고 뭔가를 활용해서 이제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는가지, 뭐 이렇게 사소한 디테일을 다 외우고 있냐를 보는 거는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두 번째 팁은 유틸리티 메소드는 어느 정도 가정할 수 있다. 그런 얘기를 해봤습니다. 다음 세 번째 팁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세 번째 팁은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또 필요하다면은 힌트를 요구할 것입니다. 이 얘기도 또 계속 해보죠. 예를 들면 문제를 어떤 받았는데 뭐 너무 어려워요. Very difficult question을 받았다고 합시다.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정말 감도 안 오고 딱 받았는데 와, 이거는 무슨 뭐 다이나믹 프로그래밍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뭐 이게 뭐지? 나는 정말 감도 없어요. 근데 그런 경우도 종종 생기거든요. 하다 보면은. 근데 그렇다고 뭐 나는 그냥 GG 치겠습니다. 아, 난 못하겠네요. 그냥 뭐 나가버리고 뭐 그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도 기왕 기회를 잡은 거 끝까지 열심히 해봐야 되니까. 그러면은 일단 저희가 해볼 수 있는 거는 문제가 어려울지라도 뭐 어떤 식으로 접근해 보려고 할지 고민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를 들면은 이제 문제를 받았을 때 아까 제가 얘기한 것처럼 이게 다이나믹 프로그래밍으로 접근하면 뭐가 방법이 있을까? 내가 점화식을 어떻게 세워볼 수 있을까? 아니면은 뭐 이거를 어떻게 그래프로 약간 문제를 그래프로 해석을 해갖고 그러면 그래프의 어떤 이론을 적용해서 뭐 예를 들면 이분 그래프로 이게 풀릴까? 뭐 그런 생각을 한 번은 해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거 자체를 면접을 주관하는 사람하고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거죠. 내가 아, 이거를 혹시 이분 그래프를 적용하면 이게 풀릴지도 모르겠다. 근데 확실하진 않다. 그래서 지금 한번 생각을 해보고 있는데 뭐 안 될 것 같으면 내가 다른 쪽으로 한번 틀어보겠고 그렇게 하겠다. 뭐 반드시 그 사람이 그거에 대해서 뭐 맞장구를 쳐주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제 나 혼자 그냥 뭐랄까 암실에 들어가서 나 혼자 막 사색에 잠겨서 너무 오랜 시간을 보내는 것보다는 계속적으로 소통을 하고 그 사람이 피드백을 어쩌면 줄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최소한 그 사람이 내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는 알 수 있으니까 그렇게 논리 전개 과정을 처음부터 면접관과 소통하는 것이 굉장히 득이 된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내가 정말 고민을 많이 해봐도 아무 감이 없으면은요, 그러면은 이게 내가 가만히 있다가는 그냥 50분 멍 때리다 올 것 같아요. 그럴 바에는 차라리 정중하게 힌트를 요구해 보는 게 나을 수 있습니다. 요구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왜냐면은 아까 좀 했던 얘기지만 내가 진짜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가만히 생각하다가 시간 끝났습니다 하고 나가세요 하면 그 사람은 이제 여러분을 어떻게 평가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그런 거를 이제 패스 시켜 줄 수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뭐라도 할 수 있게 내가 스스로 판을 조금 만들려고 노력을 하는 부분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힌트를 요구하는 것 자체는 사실 그렇게 문제가 크게 되는 부분도 아니고요. 제가 다른 사람들한테 듣기로는 또 다 아예 아무것도 모르겠으면은 다른 문제를 요청해도 된다라고 듣긴 했는데 제가 직접 해본 적은 없습니다. 이것은 뭐. 근데 또 생각해 보면은 차라리 아무것도 못하는 것보다는 다른 문제 주세요라고 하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요. 이거는 제가 확실하게 말은 못하겠습니다만, 아무튼 제가 3번을 통해서 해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제 자기 그 생각의 전개 과정을 면접관과 소통을 하는 것이 중요하고, 또 너무나 문제가 어렵고 내가 못하겠으면은 조금씩 힌트를 요구하면서 이렇게 면접관과 같이 어떤 솔루션을 발전시켜 나가는 뭐 그런 식으로 시간을 사용해 볼 수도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 네 번째 팁입니다. 네 번째 팁은 문제가 방대하다고 느껴질 경우에 작은 부분부터 접근할 것이라는 제가 팁을 드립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이거는 한번 수도쿠 예시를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서 Public class sudoku solver, 이렇게 수도쿠 푸는 클래스를 구현을 해라. 그래서 뭐 public sudoku solver 해서 캐릭터의 보드를 줬고, 그 다음에 내가 구현을 해야 될 거는 public void solve, 아, void라고 하지 말고 캐릭터라고 할까요? Solve sudoku 뭐 이렇게 줬다고 칩시다. 그래서 내가 해야 될 거는 수도쿠 푸는 이 클래스를 구현을 해야 되는 거였다 라고 칩시다. 근데 이제 수도쿠 문제를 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 제 전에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그럴 경우는 수도쿠 문제는 이제 9 곱하기 9 판이 주어지고 가로, 각, 가로, 세로, 그리고 3 곱하기 3 작은 사각형에 1에서부터 9까지 숫자가 한 번씩 나오도록 채우는 게임입니다. 그런데 이제 내가 수도쿠 문제를 이렇게 받았는데 예를 들면은 이게 나한테 너무 크다고 느껴져요. 그래서 이게 그냥 무턱대고 시작을 했다가 제한 시간 안에 뭐 하나 제대로 못하고 다 여기저기 조금씩 손만 대고 끝날 것 같다, 뭐 이런 느낌이 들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럴 때 이제 해볼 수 있는 방법이, 예를 들면 이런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어떤 기능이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자기가 감이 있다면은 내가 아, 이거를 하려면은 1번은 뭘 해야 되고 2번은 어떤 기능을 해야 되고 3번은 또 어떤 기능을 해야 되고 이런 느낌이 있다면 그 작은 기능 하나를 먼저 구현하는 걸로 시작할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그거 하나가 완성되면 2번 기능을 채우고 그게 또 완성이 되면 3번 기능을 채우고, 그렇게 할 경우에 중간에 시간이 끝나더라도 뭐 내가 몇 가지 작은 기능 그러니까 그 전체 문제의 일부를 푼 것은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더 좋은 접근이 될 수 있다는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예를 들면은 이제 문제를 내가 코딩을 시작하기 전에 예를 들어서 면접관에게 이 문제는 수도쿠 유효성 검사 method를 두고 backtracking으로 구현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 다음에 일단 먼저 수도쿠 유효성 검사를 구현해 할게요. 뭐 이렇게 한 다음에 public 뭐 boolean이죠. is valid 해서 뭐 캐릭터 보드 이거를 먼저 구현해 보고, 그 다음에 이걸 완성을 시킨 다음에 전체 문제는 다시 돌아가서 완성을 하고 뭐 이렇게 접근해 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했을 때 조금 더 이제 내가 먼저 시작해야 되는 문제는 조금 더 쉽게 와닿으니까 이제 자신감도 더 붙여가면서 전체 문제를 마무리할 수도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만약에 좀 잘 안 풀려서 시간이 모자랄 경우더라도 내가 조그만 기능 하나는 구현해 놓은 게 있다면 아예 아무것도 못하고 전체를 조금씩 건드린 것보다는 더 나은 결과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벌써 제가 마지막 다섯 번째 팁 이야기로 오게 됐는데요. 다섯 번째 팁은 자신감과 끈기를 가질 것입니다. 자신감 그리고 끈기를 가질 것. 자, 기술 면접 저희가 하나 세션을 들어가면요. 그건 보통 한 세션은 보통 50분에서 1시간입니다. 그러면은 50분에서 1시간이 나한테 주어지는데 면접관이 딱 들어오는 순간 그 시간은 어떻게든 흘러가게 돼 있죠. 그런데 내가 이제 이 한 시간에 뭘 만들게 될지, 뭐 이 한 시간에 그 사람은 나를 평가를 해야 되는데 내가 뭔가 보여준 거 가지고 평가를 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비록 만약에 진짜 지금 3번이나 4번에서 다룬 것처럼 비록 문제를 못 풀더라도, 문제가 어려워서 문제를 못 풀더라도 자신의 무언가를 보여줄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무슨 말이냐? 예를 들면은 뭐 적절한 질문을 던지는 모습, 하는 모습, 그리고 또 작은 부분이라도 해결하려 드는 모습. 그렇게 내가 비록 그 주어진 문제를 완벽하게 풀지는 못했지만 엔지니어로서 내가 가지고 있어야 될 자질은 가지고 있다. 내가 어떠한 문제가 주어졌을 때 요구사항을 질문을 통해서 구체화할 수 있는 사람이고, 그 다음에 내가 비록 나 혼자 모든 걸 해결하지 못하더라도 내가 어떤 부분을 해결할 수 있는지 파악을 해서 그 부분은 내가 처리할 수 있다. 뭐 이런 부분을 보여주는 모습이 중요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끈기를 가지고 뭐 하나라도 하려고 했을 때 조금 뭐랄까요? 조금이라도 결과물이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만약에 지금 계속 드리는 말씀이지만 그 멘붕하게 되는 질문들이 있어요. 기술 면접을 들어가다 보면은. 그런데 그럴 때 그냥 아무런 결과물도 내놓지 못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면접관하고 이야기도 많이 하고, 내가 이런 부분은 고민하고 있는데 이런 것 때문에 막힌다. 어떻게 힌트가 없냐. 그 다음에 내가 그럼 이거 다른 이제 이거를 이런 식으로 돌려서 조그만 부분이라도 구현할 수 없겠냐. 그렇게 네, 내가 가지고 있는 내 가치를 보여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한번 오늘 했던 얘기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5가지 꿀팁을 알아봤습니다. 첫 번째, 요구사항을 구체화할 것. 두 번째, 유틸리티 메소드는 어느 정도 가정할 수 있다는 점. 세 번째, 면접관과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또 필요하다면 문제에 대한 힌트를 요구할 것. 네 번째, 문제가 방대하고 내가 접근하기 힘들다고 느껴질 경우 작은 부분부터 접근할 것. 다섯 번째, 자신감과 끈기를 가지고 내가 보여줄 수 있는 가치를 무엇이라도 보여주려고 할 것. 그래서 이렇게 5가지 꿀팁을 가지고 여러분이 보시게 될 모든 기술 면접에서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더 유익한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바이!